노동절 연휴를 앞두고 학교가 약간의 임시 공휴일을 줘서 갑작스러운 휴일이 생겼어요. 덕분에 오랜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던 혼자 여행을 하기 위해 1박 2일 텐진 여행을 떠났습니다. 베이징 남역에서 텐진역까지 高铁로 30분이면 도착해요. 아침 일찍 도착해서 아침 식사로 유명하다는 시베이지아오 미식거리로 향했습니다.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대부분 煎饼果子와 텐진 특산품인 마화를 주로 팔고 있었어요. 안쪽까지 가게 많으니까 잘 둘러보시고 원하는 곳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煎饼果子가 베이징이랑 다른 점은 반죽이 좀 더 갈아놓은 콩물이라는 거? 그리고 특이하게 안에 油条를 넣어주더라고요. 맛은 있었는데 油条가 두 개나 들어간 만큼 양이 엄청 많아서 반 정도 먹고 배불러서 포기했습니다. 다음은 텐진의 대표 관광지인 고문화 거리로 향했습니다. 너무 이른 시간이라 입구 쪽 상점들은 아직 안 열렸더라고요. 여기는 저녁에 오면 야시장 분위기 나고 좋을 것 같아요. 고문화거리 메인으로 들어가면 양쪽에 상점가가 펼쳐지는데요. 중심부에 있는 천후궁은 비추입니다. 텐진 사람들이 과거부터 섬기던 여신을 모셔둔 곳이라서 들어가 봤는데 진짜 기도하고 제사 지내고 향 올릴 거 아니면 정말 볼 거 없어요. 고문화거리를 다 구경하고 난 뒤에는 우다다오로 향했습니다. 화창한 날씨에 유럽풍 건물들이 너무 잘 어울려서 그냥 길거리 구경하기도 좋았어요. 날씨가 좋으니까 그냥 앉아만 있어도 좋더라고요. 혼자 한참을 멍 때리며 앉아있다가 다음 장소로 향했습니다. 모든 것을 도자기로 만든 도자기집인데요. 여긴 들어가는 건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입장료가 50위안으로 꽤 비싼 편인데 안은 정말 별게 없거든요. 그냥 밖에서 사진만 찍으시는 걸 추천합니다. 밥 먹고 나서는 소화도 시킬 겸 하이허를 따라서 산책했어요. 쭉 올라가다 보면 텐진역과 해방교 그리고 세기의 종이 보이는데요. 지금 해방교와 세기의 종은 공사 중이라 근처에 철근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잘 보이진 않았어요. 해가 지고 텐진하이 야경을 보러 갔습니다. 텐진하이 밑으로는 양옆에 야시장이 쭉 깔려 있는데요. 평일에도 꽤 활발한 모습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산 대왕 양꼬치는 완전 실패해요. 너무 냄새나서 바로 내다 버렸습니다. 강 반대편에 있는 야시장도 쭉 둘러보고 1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 둘째 날 느지막하게 호텔에서 나와 이탈리아 풍경구로 향했습니다. 12시쯤 되니까 노천 카페들이 슬슬 문을 열기 시작했어요. 여기 있는 노천 카페들은 오후에는 브런치, 저녁에는 펍으로 변하는 곳이 대부분이라 각자 취향에 맞는 시간에 방문하는 게 좋겠죠? 개인적으로 제가 간 곳은 여기입니다. 4만원 좀 안 되는 가격에 1인 코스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 밥 먹고 나서는 여유롭게 풍경구를 둘러봤는데요. 이젠 어디에나 있는 인생 네컷을 시작으로 조계지 시절의 건축물들을 구경하며 사진 찍기 좋아요. 가고 싶었던 종서각 서점은 아쉽게도 문을 닫아서 다른 곳을 돌아다니며 구경하다가 기차 시간에 맞춰 텐진역으로 향했습니다. 주요 관광지가 몰려있어 당일치기로도 좋고 중국이지만 이국적인 풍경을 느낄 수 있는 텐진. 색다르고 가벼운 중국 관광지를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